오.
여유 있어요, 고객님.
머리가 쳐다보고 있지.
3 곱하기 600은
밥 줄게.
뭐든지 따라해.
밥이 너무 많으니까 좀
어이! 내 입
자다 배고파서. 니는 왼손잡이 아니잖아. 그쪽은 몸이 힘들어.
힘써, 힘써. <laughs> 힘써, 힘써. 어.
가자. <laughs> 씻으러 가자. 가자. 씻으러 가자. 이리 와.
애들이나 그렇게 하는 거지. 얼굴 가리려고.
저 못생긴.
잘생긴 거 안다며.
니들은 오죽하겠네. 짠 안 하면.
아준아. <laughs> 안녕, 안녕. 아준이.
말 그대로 그림의 떡.
잉? 왜 그림의 떡이야? 먹을 수 있는 거는 그림의 떡 아니야.
지금은 먹을 수 없잖아.
아준아 천천히 먹어. 아준아 천천히 다 먹고.
조금 짠데? 응? 이거 너가 준 거 아니야? 아이고. 어어어어.
아준아 형의 이 아주 수학적인 원통을 보지. 와! 엄청 높이.
아준이 최고. 이거 최고야? <laughs> 아준이 최고 해보세요. 최고. <laughs> 이게 최고야. 엄지, 엄지 손가락.
엄마.
어?
근데 있잖아. 이건 종이접기
<laughs> 뭐해?
이 그냥 납작한 비행기가 어떻게 날 거라고 생각해?
어떡해?
봐봐. 어? 아니 잠시만.
아준아 비행기 날아온다. 응.
탄산이.
맛있지?
그래서 나 지금 현재 제일 많이 먹은 것 같아. 시리얼 이만큼 무더기에 5그릇 먹었고.
두 사람은 먼저 잤어?
응.
오. 오. 맛있겠다.
아버지 이거 하나 드시고 가세요.
응? 뭐를?
아빠, 아빠.
아니, 새우, 오징어, 당근, 대파.
만든 거야?
응. 그리고 쌀가루, 계란.
어디 나와?
입에 먼저 먹고, 입에 꿀꺽 삼키고, 입에 꿀꺽 삼키고. 응, 입에 먹는 거 꿀꺽 삼키고 먹어. <laughs> 안녕.
멋있다. 진짜 멋있다.
외계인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형아 같아.
띵송 땅땅 띵송 띵.
<laughs> 아이스박스랑 그리고 의자, 테이블 이렇게 챙겼어요. 유모차를 세워야겠다. 시원하다 여기. 서준이 오고 있어요.
오, 아주 힘세네.
<laughs> 혼자 잘 다니네.
아따 시원해 좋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키가 똑같으니까 만만한가 봐. 코가 엄청 길어, 그치? 맘마 먹으러 가자. 아니 서준이는 한 번도 이런 거 한 적 없단 말이야?
그래.
아준이는 맨날
이리 와. 그 돌려가면서 보는 거야.
이번엔 빨간색.
선우야, 저 쉬어, 이리 와. 그 스프링을 쳐야 돼, 스프링을.
어? 어?
어. 저거.
응. 아준이 코 자자 엄마랑. <laughs> 아빠 안녕 해.
저 아빠는 병원 안 해.
아빠 안녕. <laughs> 깨끗도 맛있지 않아?
신나 보이네. <laughs> 대기하는 거야? 얼마나 기다려야 된대?
상을 치워야 된다.
아.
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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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방. 오늘 커피 진짜 맛있어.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림 그려볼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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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laughs> 아이고, 마음이 급하네.
잘 살까?
왜 다 이런 방식으로 비비지? 이상하네.
<laughs> 단호박! 뭐 먹는 거야?
수박.
아, 수박.
와, 너무 버렸어?
어디가?
아빠, 내가 이 공을 이용한 자, 이쪽에 있어. 아빠는 내가 너무 빨리 하고 생각하고.
좀 있으면 안 돼?
하나.
벌써 냄새가
빨리 가지지.
<laughs> 진짜 잘 먹네.
아빠 먹어.
눈이 반쯤 감겼는데. <laughs> 아니야. 야, 먹고 자. 어? 재우자.
응, 재워줘, 재워줘.
어, 안 되겠다.
더 끌고 있자. 마지막.
엄마한테, 아준이 엄마한테. 아준이, 까꾸. <laughs> 아준이 어딨네. 엄마한테 어딨네 해봐.
여기 있었어, 우리 아준이.
여기. 여기.
앉아서 드세요. 응, 앉아서 먹어. 아준이 어딨어요? 우리 집 이쁜이는 어딨어요? <laughs> 아주 비행기에 푹 빠졌네. 아, 잘한다. 맛있어? 어, 맛있나 보다, 얘. 맛있어, 서준이?
응.
어.
초장까지 있으면 더 맛있어.
어.
입에 있네.
응. 이제 그만 이따가 먹자, 밥이랑.
와우.
잘 쪄졌다. 이대로 먹어도 맛있겠는데?
이게 진짜 갈비탕인데?
맛있겠다. 어.
이러면 되지.
아, 아준이는 2개, 3개? 아, 이제 끓이자. 맛있어요?
맛있.
아빠 그 아침에 입고 온 잠바 어디 있어?
망치면 어떡해?
정지, 깍사.
누가?
그래서 사람 머리 잘라봤는데.
누구 머리를 망쳤대?
이거 잘 안 줄게.
우리 아준이 예뻐라. 어? 그건 뭐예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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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어잉? 응? 아니 아니 예뻐 예뻐.
이거 버릴 거야?
당연히. <laughs> 괜찮아. 아! 아니 하면 할수록 이상해지는데? 뭐가 됐는데?
긴다.
아니 여보, 본인 머리가 이렇다 생각해봐봐. 빈 것 같아.
응? 그건 뭐야?
아니.
그건 뭐야?
<laughs> 이게 뭐지?
그래, 아빠, 아빠, 아빠.
쏙? 쏙 들어갔어? 네? 어?
왜, 왜, 왜? 왜?
띠띠띠띠.
<laughs>
선블록. 아, 톡톡톡톡. 형아 매일 바르는 거지. 톡톡톡톡. 아니, 아니. <laughs> 아, 아.
좋지? 시원하게 좋지? 제일 낫다. 아빠 머리도 짧게 지금 맞지?
<laughs> 귀여워라.
아준이 재밌어? 아준아.
몰라,
오징어를 끓여먹는 일본식 전골 정식.
찌개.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가보자. 아, 예쁘다.
이렇게 해서 여유 있어요, 고객님.
아, 예쁘다.
한번 보세요.
보자, 보자.
어이?
보자. <laughs> 화났어?
봐봐.
야, 이게 더 예쁜 것 같다.
어.
아, 귀여워.
여기 작다?
보자. 좀 작을까 봐. 보자. 이것도 예쁜데?
아이고. <laughs> 이것도 써볼 거야?
<laughs> 아, 이것도 귀여운데? <laughs> 이거 보러 왔어?
아,
아준이 엄마 간다. 빨리 와. 엄마 간다. 아니야, 아니야. 너도 와야 돼.
아준 저쪽에 가서 또 타자. 저쪽에 가서 또 타자. 일어나.
<laughs> 일어나.
아준이 손 털어.
탁탁. 귀여워. <laughs> 맨발이 훨씬 예쁘네.
아이고, 이쁘네.
귀여워. 그 책 읽고 있었어. <laughs> 보고 있어. 엄마 빨래하고 올게. 아이, 아준아. 아준이? <laughs> 아준이 쿠션은 어디 갔어? 응, 엄마 끼워준 쿠션 어디 있어? 응?